자, 이제 저 뒤에 있는 문제 중에 팔 다시 팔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이거는 내용이 어떤 거냐면은 임의의 EP, 어떤 이피라도 어떤 이피라도 CP, 알에이치씨피 하나하고 엘에이치씨피 합으로서 표현할 수 있다. 모든 이피는, 모든 elliptical polarized wave는 알에이치씨피와 엘에이치씨피의 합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걸 증명하라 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에이번이 그거고 증명하라. 한번 증명을 해봅시다. 우선 이피를 일반적으로 써야겠죠. 이피가 가장 일반적인 EP 표현이 여기였죠, 이거 아까. 여기서 지금 이것이 그냥 단순히 파이 아, 아, 한다면 이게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마이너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걸 보다 더 일반적으로 쓰면은 이피는 이렇게 되겠죠. AX 이엑스 제로 플러스 마이너스 AY 이와이 제로 exponential J phi 이렇게 된다는 거죠. 물론 뒤에 이게 있는데 이거는 뭐 떼놓고 합시다. 다른 것도 떼놓고서 어차피 그건 붙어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K, J, K, J, K, Z니까 플러스 Z 방향으로 진행한다. 이런 것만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되죠. 자, 이렇게 표현되는데 여기에 이제 이것을 알에이치씨피와 엘에이치씨피의 합으로 합으로 이걸 표현했다라는 걸 증명하라 라는 거니까 알에이치씨피 일반적으로 뭐죠? <clears throat> AX 마이너스 J의 AY. 근데 그거 이건 amplitude가 일이니까 그냥 단순히 amplitude 일인 그 알에이치씨피, 엘에이치씨피를 두 개를 더하게 되면은 그냥 얘는 없어지고 플러스 이 배 AX 되니까 이것은 linear polarized wave, X방향 linear polarized wave 그거 하나 되는 것만 증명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하려면 얘를 amplitude를 얘 amplitude와 다른 알에이치씨피인데 우선 뭐 amplitude 같다는 게 없으니까 어, 이알제로 R right L R C 이걸 엘씨라고 합시다. 이 두 개 더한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이게 두 개 더한 것이 이거 두 개 더한 것이 얘와 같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이것이 과연 이것과 같을까 해보면 되죠. 두 개를 더해봅시다. 이렇게 더해보면은 더해보면 E R C 플러스 E L C 그리고 AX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J에 이거는 마이너스 이 알씨, 이거는 플러스 이 엘씨 에이와이 이렇게 되겠죠? 이걸 두 개 더한 건 이거예요. 이게 이제 알에이치씨피와 엘에이치씨피의 일반적인 합 표현이에요. 이것이 이것이 될 수 있다라는 것만 보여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이 AX 이것과 이것이 같다 그러면 되겠고, 이것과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합쳐갖고 이것이 같다고 하면 될 거예요. 그럼 그대로 하면 되겠죠. 자, 이 알씨 플러스 이 엘씨는 어, 얘와 같다. 이엑스로 같다. 또 마이너스 이알씨 J가 J가 있네요. 플러스 이엘씨 이거죠. 여기 이것이 뭐가 같다? 플러스 마이너스 이 와이 제로 exponential J phi와 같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그런 조건이 되는 그런 조건이 되는 이알씨, 이엘씨가 있는가 그것만 확인하면 되겠죠. 그것만 확인하면. 그러면 양변에다가 여기다가 우선 여기다가 J를 J를 곱해주죠. 여기다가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알씨 플러스 이 엘씨 equal J를 곱해주면 플러스 마이너스 J 이 와이 제로 exponential J phi가 되는 거지. 그럼 이게 지금 이제 얘하고 얘를 이거 이거 이것과 이거 더해주면 돼요. 두 개를 더해주면은 더해주면은 빼주고 빼, 빼주는 것부터 볼까요? 빼주는 것부터 빼주면 이 알씨가 나오겠죠. 빼주면 이 알씨 사실 두 배 이알씨죠. 빼주면 두 배 이알씨가 되고 이건 없어져요. 는 이엑스 제로 지금 어떻게 빼줬죠? 빼줬어요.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가 돼요. J 이 와이 제로 J 이것이 아까 빼주면 두 배가 되는 거니까 두 배를 여기다 나눠주게 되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이알씨가 이알씨가 이거 마이너스 플러스 J의 이와이 제로 exponential J phi 이고 이엘씨는 이번에는 두 개를 더해주면 되겠죠. 더해주게 되면은 더해주게 되면 그래서 더해주면 이것이 두 배인데 이분의 알파가 나오고 더해준 거 E 엑스로 플러스 마이너스 J의 E 와이 제로 그래서 J phi 이알씨와 이엘씨가 이런 이렇게 되는 그런 그런 걸 만족하는 이알씨와 이엘씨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그걸 만족하는 그걸 만족하는 알에이치씨피, 그걸 만족하는 엘에스씨피의 합은 이피가 된다. 그래서 일반적인 이피, 일반적인 이렇게 이런 이런 이피는 이렇게 된다. 예를 들면은 뭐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여기다 하면 되겠다. 예를 들어서 이거 뭐 에이엑스 이게 일 대 이라고 했고요. 플러스 두 배 에이와이 그 다음에 exponential J의 뭐 이분의 파이 할까? 이분의 파이. 요런 이거 지금 지금 이피죠. 이것은 뭐와 같냐? 이분의 일 이엑스 제로 이와이 제로 이엑스 여기 아까 여기서 플러스 일 쪽에는 마이너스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플러스 일 쪽에 여기 플러스 그러니까 이거 마이너스 플러스면 돼요. 이분의 일에 이알씨가 뭔가요? 이분의 일에 이엑스 제로 이엑스 제로가 여기선 이엑스 제로 이엑스 제로가 여기는 뭐예요? 일이죠. 이와이 제로 이죠. 파이 이분의 파이. 이러한 이러한 그 이피는 자, 이분의 일 이엑스 제로는 일, 이와이 제로는 이, 일 마이너스 J의 이, 일 마이너스 J의 이, 그 다음에 exponential J의 이분의 파이. 일단 이거, 이거, 이걸 쓸 거예요. 얘는 플러스네요. 하나는 마이너스, 하나는 플러스. 다 똑같죠? 그러니까 이 알씨는 이겁니다. 이게 J죠. 이게 J. J. X분의 J 이분의 파이는 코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J 사인 이분의 파이니까는 J가 돼요. J 곱하기 J는 마이너스 일. 그리고 이게 플러스가 되면서 일 플러스 이 돼서 삼. 이분의 삼이네요. 이분의 삼. 자, 이 엘씨는 여기가 플러스인 것만 달라지죠? 이거 플러스인 것만. 그래서 플러스인 것만. 플러스가 되면 어떻게 돼요? 아까 마이너스 이에 일이 되니까 마이너스 일이 돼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네요. 이것이 돼서 결국 이것은 이피인데 얘는 얘 이렇게 된 거죠. 이것은 이분의 일, 아, 이알씨가 이거니까 이알씨 저기 있죠? 이알씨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알씨가 아까 뭐였죠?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에이엑스 마이너스 제이의 에이와이 됐죠? 플러스 이엘씨가 뭐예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엑스 플러스 제이의 에이와이. 자, 이게 알에이치씨피죠. 이게 엘에이치씨피죠. 그래서 이피가 이렇게 생긴 이피는 이런 알에이치씨피와 이런 엘에이치씨피로서 표현할 수 있다 라는 거죠. 여기서 지금 에이엑스끼리 하게 되면은 이분의 삼, 이분의 일이니까는 그냥 일 되네요. 자, 그리고 또 에이와이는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여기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이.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사, 마이너스 이제이네요. 마이너스 이제이. 어? 플러스 이제이네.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뭔가 잘못됐다. <clears throat> 어제 잘못됐나 봅시다. 이분의 일. 일 마이너스, 아까 이게 뭐였죠? 일 마이너스 제이의 이. 제이의 이, 제이 이분의 파이. 이건 제이니까. 제이니까 제이 곱하면은 마이너스 일 해갖고 삼. 그래서 플러스 이분의 삼 된 거 맞고, 이알씨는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제이 돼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그래서 마이너스 일 돼갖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는 거 맞는데, 그러면은 이 엘씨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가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엑스 플러스 제이의 에이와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엘씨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엘씨는 플러스 제이 마이너스 제이 맞는데? 맞는데 이걸 합치면 어떻게 돼요?
에이엑스는 일 되는 거 맞고 에이와이는 마이너스가 되네. 뭔가 여기서 잘못했나 보다. 여기서 이, 이거 할 적에 음, 이거 할 때 잘못했나 봐. 이거 할 때 여기서 이거 더해, 더해봅시다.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이게 됐는데, 근데 여기서 이거, 이거 이렇게 돼갖고 J를 곱했을 적에 플러스 마이너스 J가 되는 거 맞고, 그래서 이걸 두 개를 더해서 더하게 되면은 이 엘씨가 돼서 더한 거 플러스 마이너스 J 이분의 이게 되고, 빼주면은 이게 없어져갖고 이 알씨가 나오고 이분의 일을 빼서 마이너스 되는 거 맞고, 그래서 이렇게 이알씨, 이엘씨 되는 것으로 넣었을 적에 하... 왜 뒤집혔지? 이거 잠깐 하고 실적에 다시 한번 내가 검토해 볼게요. 좀 진행을 하고. 자, 또 한 가지, 또 한 가지 해볼 만한 것이 지금 B번은 또 뭘 하라겠냐, 여기 팔 다시 팔 B번은. 어. B번은 모든 씨피는, 모든 씨피는 알에이치 이피와 엘에이치 이피로 이거 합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걸 증명하라라는 거예요. 모든 씨피는 그 뭐 그것도 아주 이건, 이건 정말 단순하세요. 이건 정말 이걸 증명하라라는 거예요. 이거를 씨피의 하나가 이거죠. A X 지금 여기서 있는 것도 이거죠. 일반적으로 이제 뭐 E R C E 제로 했다 그랬다. E 제로 에이엑스 마이너스 J의 에이와이 이런 것들은 이제 에, 알에이치 씨피죠. 이게 이제 마이너스 적에는 엘에이치씨피가 되는 거고, 그럴 적에 이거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은 뭐 그냥 단순히 이거 반반 나누고 해봅시다. 이 부분 그러니까 이분의 일 이 제로 에이엑스 이분의 일 이 제로의 에이엑스 이거 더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얘는 이분의 일, 이분의 일과 이로 합시다. 그러니까 음, 음, 이하고 일 합시다. J의 두 배 이 제로 에이와이 J의 두 배. 그건 뭐 두 배 됐으니까 다 플러스 그냥 일 하면 되겠죠. 이 제로.
어떻게 나눠 쓰더라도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렇게 나눠 쓰게 되면 결국 이거는 우리가 이피, 이건 이, 이게 마이너스 쪽에는 마이너스 쪽에는 이게 마이너스 쪽에는 알에이치이피예요. 알에이치이피. 이거는 엘에이치이피. 하나만 쓰더라도, 하나만 할 수 있어도 이렇게 임의의 것을 갖다가 한 가지만 할 수 있어도 어, 할 수 있다. 이거 말고 무수히 많은 방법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무수히 많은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모든 씨피는 알에이치이피, 엘에이치이피로 분해해서 쓸 수가 있다. 당연히 그거는 이렇게 한 가지 예만 들어서 해보더라도 에, 할 수가 있고, 그거는 가장 일반적인 거니까 이거는 뭐 모든 가장 일반적인 이런 모양을 어떤 특수한 한 가지만 해서도 그거는 증명이 되는 거죠. 이게 만약에 플러스가 된다 하더라도 마찬가지 이렇게 증명할 수가 있어요. 플러스가 될 적에는 엘에이치씨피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했던 것은 이제 엘피가 알에이치씨피, 엘에이치씨피를 바꿀 수 있다는 거, 그, 그것을 그 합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거는 근데 완전히 그 똑같은 것에 똑같은 그 원, 똑같이 생긴 원에 오른쪽으로 도느냐 왼쪽으로 도느냐, 그 오른쪽으로 도는 것과 왼쪽으로 도는 것의 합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고, 엘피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이피가 알에이치씨피, 엘에이치씨피로 합으로 나타날 수 있다. 그 합으로 나타날 수 있는데 그것은 크기는, 크기는 이 원의 크기와 이 원의 크기는 같을 수는 없어요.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같을 수 없지만 어, 이렇게 돌고 있는 것과 이렇게 돌고 있는 것과 이렇게 돌고 있는 것의 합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것은 지금 뭐냐면은 그 얘는 일단 이런 거고, 이렇게 얘는 이런 원편파는 이렇게 생긴 타원편파하고 이렇게 생긴 타원편파하고 타원편파 합으로서 표현할 수 있다. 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식으로 어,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고, 일반적으로 이것도 식으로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지금 나타내주고 있어요. 잠깐 쉬었다가.